자, 힐맨 벙커돔 3 블랙 색상 주문한 게 왔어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집에서 먼저 시범을 한번 해보고 가야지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. 오케이, 기대. 오, 이렇게 왔어요. 이렇게 힐맨이라고 써있네요. 힐맨. 구성은 세 가지가 들어있네요. 오, 힐맨 제품 품질 보증서도 있어요. 이게 뭐야? 이렇게 세 가지 구성 한번 열어볼까요? 오, 뜯고 말려있구나 이렇게. 오, 텐트를 꺼내면 이렇게. 오, 새거 냄새. 레인플라이. 어휴, 꽉 껴있어. 쫙. 오. 오. 구성이 텐트 가방, 폴대 가방, 팩 들어있네. 팩 가방. 폴대를 또 한번 초보인 제가 간단하게 해볼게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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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어. <laughs> 오, 왜 이렇게 길어 이거? 이거 좁은 집에서는 못 하겠는데? 오씨, 오, 베란다까지 나갔어 이거. 우와, 잠깐만. 우와, 씨. 우와. 플라이? 아, 이게 아니고 플라이가 먼저구나. 잠깐만, 어려워.
캠핑 가자. 와, 엄청 크다. 힐맨 벙커돔 3가 엄청나게 커요. 이거 봐요. 다 못 잡아. 이거 지금 저희 집이, 네? 꽉 찼어요. 꽉 찼어. 이거 봐. 괜찮은 것 같아요. 엄청 넓은데요? 이 정도면은 4명은 자겠어요. 4명은 진짜. 바닥 한번 보시죠. 4명은 자겠다. 이거 봐, 이거. 넓어요, 넓어. 리뷰에서 마감 처리나 이런 게 조금 안 좋다고 얘기했는데 복불복인 것 같은데 제 거는 괜찮은 것 같고, 대신에 그 입구 쪽에서 지퍼 위쪽에 그 찍찍이들이 붙어 있었는데 찍찍이들이 조금 좀 불안하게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뗄 때 잘못하면 찍찍이가 같이 떼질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만 좀 빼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자기 전에는 입식으로 생활을 하고 잘 때는 좌식으로 생활하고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일단은 이 벙커돔 3 같은 경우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20만원 중후반 정도 가격에 이렇게 크고 설치하기도 나름 어렵지 않은 이런 텐트를 구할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고요. 저처럼 캠핑 초보인 분들은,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런 분들한테는 이 벙커돔 되게 좋을 것 같고, 저도 한 이 정도면 한 2년은 쓰지 않을까 싶네요. 네. 일단 이번 주에 캠핑 가서 자세한 리뷰를 추가적으로 하겠습니다. 아직은 해보진 않았고 집에서만 펼쳐봤는데 집이 좁으면은 펼쳐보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<laughs> 펼치다가 다 깨먹을 뻔했거든요. 네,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